안녕하세요. 이혼 상담사 엄마와 이혼 전문 변호사 아들이 함께하는 모자 상담의 윤슬입니다. 이번 주는 안재영 변호사님이 이제 지방에 재판이 많아서 엄청 바쁜 한 주예요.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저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 존 그레이가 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그 책을 읽은 게 20년도 더 됐는데 그때나 지금이나 참 잘 쓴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작은 아들이 결혼을 한 지 지금 이제 거의 10년이 돼가는데 한 결혼하고 나서 한 3년, 4년쯤 됐을 때 이제 둘이서 싸우고는 뭐 사내 안 사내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각자 불러서 한 달, 두 달 얘기를 들어보고는 두 달쯤 후에 제가 그 책을 두 권을 사서 작은 아들하고 며느리한테 한 권씩 줬어요. 일주일 동안 이 책을 읽고 다음 주 주말에 엄마네 집에 다시 와라 그랬어요. 일주일 후에 저희 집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아들하고 며느리 얼굴이 벌써 풀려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네만 이렇게 사는 줄 알았는데 그 책에 다 있고, 그리고 그 상대방이 하는 말이나 행동이 그런 의미인지 몰랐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싸웠던 일은 없었던 일이 됐는데 여러분들도 화성인, 금성인 그런 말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두 개의 다른 행성에서 왔다고 그 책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두 개의 다른 행성에서 온 남녀가 만나서 서로 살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쓴 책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여자는 공감을 원하는데 그 공감을 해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남자들이 모른다. 그 구절을 읽으면서 저는 남편 얼굴이 저절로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 집 남자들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작은 아들이 고3 때였어요. 야간 자율학습을 의무적으로 다 해야 되던 때였어요. 작은 아들이 이제 야간 자율학습을 하고 오면 집에 한 11시쯤 오는데 그날따라 12시가 다 돼가도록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걱정이 되는 마음에 외투를 하나 걸쳐 들고서는 아파트 정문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작은 아들은 안 오고 한 10분쯤 지나니까 남편의 승용차가 정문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저를 보고는 여기 왜 서 있냐고, 작은 아들이 아직 안 와서 걱정이 돼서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때 남편 하는 말이, 당신이 여기 서 있는다고 아들이 빨리 오나? 어서 타! 뭐 그 말이 기분은 나빴지만 틀린 말은 아니니까 이제 그냥 탔어요. 바로 큰아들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엄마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디 갔다 오느냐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더니 큰아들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가 안에서 기다리나 밖에서 기다리나 재성이가 들어오는 시간에는 차이가 없어. 춥기만 하지 이러는 거예요. 아, 맞아요. 남편 말이나 큰아들 말이 다 맞죠. 뭐 제가 나가서 기다린다고 빨리 오는 건 아닌데 근데 제가 뭐 뇌가 없습니까? 생각을 못합니까? 저도 다 알지요. 근데 걱정하는 마음에 저절로 밖으로 발걸음이 옮겨졌던 건데 머리로는 이해가 돼요. 근데 가슴에서는 은근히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하고 큰아들한테 이제 조금, 그러는 당신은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왜 울었어? 운다고 돌아가시는 아버님이 살아나셔? 그러고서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하고, 큰아들한테는 너 이 다음에 엄마 죽으면 절대 울지 마. 그런 쓸데없는 짓 하면 엄마가 관 속에서 벌떡 일어나서 너 혼내주고 다시 관 속으로 들어갈 테니까. 그렇게 얘기했더니 큰아들이 슬그머니 안방으로 들어가서 자동차 열쇠를 갖고 나오면서 이제 남편한테 건네면서 하는 말이, 아빠 아무래도 재성이 학교에 가보는 게 여러모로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열쇠를 건네더라고요. 차를 타고 작은 아들 학교에 이렇게 들어섰더니 저 언덕 위에서 작은 아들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왜 이렇게 늦었냐 했더니 오늘 공부할 분량이 많아서 마저 마치고 오느라 좀 늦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한 달쯤 후에 그 책을 사게 됐어요. 아, 여자하고 남자는 태어난 행성이 달라서 쓰는 모국어가 다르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이나 큰아들이 한 말이 다 제가 추울까봐 생각해서 이제 해준 말인 거는 알겠는데, 그 전에 마음을 공감해주고 그런 말을 했으면 제가 화가 안 났을 텐데, 그리고 또 제가 화가 난 다른 이유는 남편이나 큰아들 말이 저한테 질책처럼 들렸어요. 왜 그렇게 쓸데없는 행동을 하느냐 하는 질책처럼 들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재성이가 이제까지 안 왔으면 걱정되겠네. 그럼 뭐 당신이 여기 있는다고 재성이가 빨리 오는 것도 아니니까 들어가서 나랑 같이 기다리다가 그래도 안 오면 같이 학교에 가보자고, 이렇게 말해주길 아마 기대했던 것 같은데, 화성인 중에서도 진짜 완전히 토착 원주민인 우리 남편한테 그런 걸 기대하기는 난이도가 너무 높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여자는 공감을, 또 남자는 문제 해결을 원한다는 그 구절을 보면서 참 맞는 말이다 생각했어요. 우리 남편이 그동안 했던 말하는 방식이 그래서 그랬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남편의 말을 조금씩 이제 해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부 사이가 나쁘지 않을 때도 서로의 언어를 해석하기가 참 어려울 때가 많은데, 부부 사이가 나쁘면 그건 더 말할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연애할 땐 상대방의 그 언어가 자동빵 그냥 해석이 되잖아요. 결혼하고 나면 참 열심히 해석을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그러니까는 내 기분이 좋을 때, 또 내 기분이 우울할 때, 나쁠 때 다 다르게 들리니까 상대방의 언어를 해석하려는 노력을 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혼을 생각하는 부부들은 아예 상대방의 언어를 해석하려는 노력 자체를 안 하는 것 같아요.
기분이 좋을 때는 상대방의 말을 이제 긍정적으로, 최대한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데, 내가 기분이 안 좋거나 또 더군다나 이혼을 생각하는 그런 부부들이라면 상대방 말을 듬성듬성 들으면서 내 맘 가는 대로 해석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혼을 하더라도 상대방의 언어를 해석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언어를 제대로 해석해야만 이혼을 하고 나도 후회가 없으니까요. 상대방의 언어를 잘 해석하고 일 처리를 제대로 하고 그리고 이혼을 해야 나중에 후회가 남지 않습니다. 결혼은 하고 나서 트러블이 있고 이러면 부부 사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해볼 수도 있고, 또 그게 정 안 되면 그때 이혼하면 됩니다. 근데 이혼하고 나면 개선할 여지도 없고 또 다시 되돌릴 수도 없고, 이혼을 생각하시더라도 상대방 언어를 객관적인 입장에서 잘 해석을 하고 이혼을 진행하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상대방 언어를 해석하려는 노력을 절대 게을리하지 마시라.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